안녕하세요. 차인시대 김팀장입니다. 금일은 바로 앞에 있는 올뉴카니발 9인승 프레스티지 출고해드리려고 합니다. 해당 차량 2016년식 주행거리 약 82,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. 단순 교환, 도어 교환 하나 있는 차량입니다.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. 저희가 이제 판매해드린 금액 1,700만원에 이제 판매해드렸고요. 차량 키가 하나밖에 없어서 키 하나 이제 저희가 맞췄고요. 타이어가 없어서 4개 다 타이어 교환해 드렸고요. 엔진오일 교환 서비스 해드렸고요. 출고 전에 점검까지 완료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해당 차량이 검사 기간이 다 돼가지고 검사 받으러 왔고요. 검사 완료되면 고객님이 계신 화성으로 탁송 출고해 드리려고 합니다. 중고차의 모든 것 차인시대로 연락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